우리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삼백육십오 장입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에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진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기도하며 삽시다, 기도하며 삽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코로나 전염병이 점점 더 창궐해서 우리의 턱 밑에까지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다시 비대면 예배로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 모두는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며 예배드리지 못하는 현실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처해 있는 그곳에 함께 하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기도와 간구와 부르짖음, 우리의 찬양을 열납하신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하여 우리들은 여러 가지로 두려움과 위협 가운데 노출되어 있고 또 불편한 것이 많지만 이런 때일수록 우리 성도들은 기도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힘들 때일수록, 어려울 때일수록, 고난의 때일수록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의 얼굴을 구하며 주님의 옷자락을 붙드는 심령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추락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추락하, 추락하는 것은 날개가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추락할 때에 날개짓을 하게 되고 부르짖게 되고 몸부림을 치게 되면 다시 도약하게 되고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추락할 때 기도하지 않고 자포자기해서 좌절하고 절망하고 있으면 점점 더 수렁으로 빠지게 되고 침체하게 되고 어, 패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린 나이와 같이 단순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이루어 주십니다. 기도할 때 첫 번째 전제 조건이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또 내가 기도하면 어떤 것이라도 이루어 주시는 불가능이 없는 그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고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는 부모님이 하나님으로 알고 전지전능한 줄 알지만 성장하고 자라면서부터 부모님의 능력을 알기에 그 능력에 맞는 것만 구합니다. 처음에는 부모님의 능력을 믿고 엄청난 것을 구하지만 철이 들면서 부모님의 능력을 알기 때문에 그 능력에 맞게 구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보면 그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측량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알지 못하는 자는 또 기도하지 않습니다. 내 힘으로 되는데 기도하겠습니까? 사람 찾아가면 되는데, 내가 노력하면 되는데 기도할 수 없죠. 그리고 하나님이 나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라는 것을 경험한 사람만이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 응답을 경험하고 체험한 사람은 기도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능력을 믿고 그분의 사랑을 믿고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오늘 이십삼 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의심 없이 기도하면 이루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금 내가 기도하는 이 자리에 하나님이 옆에 오셔서 내 기도를 들으신다라는 것. 내가 지금 기도하기 위하여 앉으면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어서 내 기도를 금향로에 담아서 하나님께 올려간다라는 것을 믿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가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하신다. 하나님의 뜻이면 즉각적으로 응답하시고 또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즉각적으로 거절하시고 그리고 더 기다리라고 하시면 인내하라고 하시면 아, 그렇게 응답하시는 줄로 믿고 기도하면 그 기도가 믿음의 기도가 된다라는 겁니다. 내 입에서 나오는 기도가 하나도 땅에 떨어짐이 없이 하나님이 결제한다는 것을 믿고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둘째로 우리가 기도할 때 내 기도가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상상하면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기도하면서 마음속에 기도가 응답된 것을 그리면서 상상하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현재의 나의 느낌이나 현재의 내 상황이나 현재의 내 처지를 초월해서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셨다라는 것을, 들으신다라는 것을 상상하면서 하는 기도입니다. 성공학자 노만 빈센트 필 박사는 성공의 공식을 이야기했는데 첫째는 백지에다가 나의 꿈과 비전을 그리라고 했습니다. 백지에다가 내 목적지, 내 삶의 목표를 쓰라. 둘째는 그 꿈이 이루어진 것을 상상하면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 꿈이 이루어진 것을 내가 그림을 그리면서 상상하면서 기도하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꿈이 이루어졌을 때 내가 해야 할 일을 지금 준비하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물질을 구하는 사람, 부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시는 것을 상상하면서, 사업이 번창되는 것을 상상하면서, 내 통장의 잔고가 점점 더 많아지는 것을 상상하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대학을 준비하는 학생은 내가 원하는 대학 캠퍼스에 거닐면서 그곳에서 내가 공부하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몸이 아픈 사람은 내가 몸이 건강으로 회복되어서 건강한 모습으로 병원에서 퇴원하고 가정으로 돌아가고 교회에서 사명을 감당하는 그 모습을 상상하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암 전문가들에 의하면 사람이 암 판정을 받고 어, 암과 싸우게 되는데 자신의 암이 나은 것을 믿고 꿈을 가지고 주님이 피 흘린 손으로 나를 안수하여 주시고 내가 점점 더 병이 나아서 병원에서 퇴원하는 모습을 그리면서 교회에 가서 봉사하면서 이전보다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헌신하는 모습을 그리면서 기도하는 사람은 암을 극복하고 암을 정복하고 회복이 되지만, 그러나 암에 걸렸다고 해서 낙심하고 절망하면서 한숨 쉬는 사람은 결국 암에게 정복을 당하고 죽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가 대학을 졸업하고 교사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그 아이가 강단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기도하는 것 얼마나 멋있고 아름다운 것입니까? 내가 전도 대상자를 위하여 기도할 때도 그냥 막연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교회로 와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세례받는 모습을, 그리고 교회에서 봉사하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코로나 전염병이 정, 종식되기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데 그냥 막연하게 기도하지 말고 코로나 전염병이 끝나고 얼굴과 얼굴을 마주치며 함께 예배하고 서로 악수하며 또 교회에서 아름답게 식사도 하며 교제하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본관이 아름답게 리모델링이 되었는데 많은 성도들이 그 아름다운 공간에서 화기애애하게 웃으면서 차도 마시고 교제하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믿지 않는 불신자들이 교회 안에 와서 카페에서 차를 마시면서 교제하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기도하는 것 얼마나 좋습니까? 성도들이 소리 높여 찬양하며 예배하며 눈물로 기도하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기도하는 것 얼마나 가슴이 설레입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그냥 막연하게 하지 말고 그림을 그리면서 상상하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기도할 때 긍정적인 말을 하고 선포하며 명령하는 기도를 하라는 것입니다. 대통령이 말 한마디 해야 정부 여당과 그리고 모든 국회의원들이 움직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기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말에 능력이 있습니다.
잠언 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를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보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선포하고 명령하는 기도를 드려야 됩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기도할 때 마귀를 대적하는 명령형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기도하기 위하여 엎드리면 사탄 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지 못하도록 자꾸 짓누르고 우리를 억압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기도가 내 목구멍에서 나오지 못하도록 계속 짓누릅니다. 큰 소리 치지 않, 안, 소리쳐서 기도하지 못하도록 조용조용하게 말하도록 기도합니다. 기도하도록 어, 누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내 기도가 내 귀에 들릴 정도로 기도를 해야 됩니다. 입에서 말이 나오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가 내 입에서 나오는 순간 이것이 말의 권세가 되어서 사탄 마귀가 이 기도가 내 입에서 나오지 못하도록 방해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속으로 기도하게 하고, 그래서 속으로 웅얼거리다가 졸리게 해가지고 기도가 쑥 들어가게 만듭니다. 사탄 마귀는 오늘도 우리 성도들을 꽉 에워싸서 기도하지 못하도록 짓누릅니다. 찬양이 나오지 못하도록, 기도가 입 밖으로 나오지 못하도록 이렇게 짓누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는 소리 내어서 기도하고, 찬송할 때도 소리 내어서 찬송하고, 예배 드릴 때도 아멘 하면서 소리 내어야 됩니다. 믿음이 떨어지면 제일 먼저 나타나는 현상이 찬송이 식어진다라는, 립싱크를 한다라는 거예요. 기도가 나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입이 닫힌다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축복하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사탄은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지 못하도록 온몸을 질식하게 누르는 거예요. 마지막 시대에, 마지막 때가 될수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이유를 바로 여기에서 말씀합니다. 사탄이 이러한 마음을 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냥 주저앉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그 사탄 마귀를 향하여 대적합니다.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이 마음은 사탄이 내 마음에 들었다라는 것을 알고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속에 있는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내 기도를 짓누르고 나로 하여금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더러운 영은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선포하는 순간 내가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부르짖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마귀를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마귀를 향하여 대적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귀가 아무리 영적인 존재라 할지라도 우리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면 떠나가게 됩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가 있어서 우리의 말로 얘기만 해도 능력이 나타납니다. 큰 소리를 치지 않아도 말만 해도 능력이 나타납니다. 조용조용하게 얘기해도 능력이 나타납니다. 이제 우리가 적극적으로 선포하며 기도해야 될 때가 되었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탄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어둠의 권세는 그 사람에게서 떠나갈지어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소멸될지어다. 예배를 방해하는 모든 악한 요소들은 파쇄될지어다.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는 부정적인 생각도 떠나갈지어다. 가난의 영도 떠나가고 게으름 영도 떠나갈지어다. 우리 자녀들을 붙들고 있는 어둠의 세력은 떠나갈지어다. 우리 자녀들을 예배의 자리로 못 나가게 하고 발목을 잡고 있는 그 더러운 영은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가 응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지 못하지만 저마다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선포하며 기도하면 하나님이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기도합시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 내가 기도하는 것 다 이루어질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 내 기도를 들으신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기도해요. 그리고 상상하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내 기도가 이루어진 것을 믿고 그대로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탄 마귀가 전염병을 통하여 우리를 위축시키고 예배를 비롯하여 우리 일상을 짓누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사탄 마귀를 대적하며 기도해야 됩니다. 이렇게 기도의 손을 높이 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셔서 반드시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십구가 창궐하여서 다시 교회들이 비대면 예배로 텅 빈 성전에서 우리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하고 기도합니다. 오늘도 광성의 믿음의 지체들이 주의 성전에 올라가지 못하고 저마다의 가정에서 저마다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사탄 마귀, 우리 입에서 기도가 나오지 못하도록 짓누르는 어둠의 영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대적하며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이 떨어져 있지만 우리 교회를 위하여 합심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방해하고 예배를 방해하고 우리의 신앙을 방해하고 우리의 일상을 방해하는 사탄 마귀를 물리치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의 손을 높이 들므로 인하여 승리하게 하여 주셔서 정말로 주의 성전에서 아름다운 일상을 회복하면서 기쁨과 감격으로 다시 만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적 권세를 사용하지 않는 자들이 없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기도의 무기를 들게 하여 주셔서 내 가정과 우리 자녀들과 우리 교회와 이 민족을 지켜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찬송가 삼백육십일 장 찬송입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찬양합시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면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래면 측은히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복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 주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교회 소식입니다. 어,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하여 우리가 일월 첫째 주까지는 이렇게 비대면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어, 성탄절은 아홉 시, 열한 시에 이렇게 또 어, 여러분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성탄 예배 우리가 교회에서 드리지 못하지만 하나님 앞에 드릴 예물들 이렇게 온라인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우리가 성탄절 또 송구 영신 신년 때 이렇게 예배가 중단된 일은 한국 교회 역사상 없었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도 드리지 못했는데 이것을 영적으로 우리가 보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유대 땅 베들레헴에 오셨을 때 예수님을 죽이기 위하여 두 살 아래 사내 남자아이들을 다 학살했던 일들이 일어납니다. 지금 교회 예배 드리지 못하도록 이 악한 사탄 마귀가 역사를 하는데 우리가 깨어 기도하면서 이 모든 것들을 이기고 승리해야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한국교회가 비상을 걸고 기도할 때 우리 모두도 깨어서 아론과 훌처럼 기도하고 사탄 마귀를 대적해서 넉넉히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일도 예배가 아홉 시, 열한 시에 여러분 영상으로 예배를 꼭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렇게 가정에 있지만 답답하지만은 그리고 방역수칙을 잘 지키고 또 이렇게 그 거리를, 사회적 거리를 잘 둠으로 인하여 이 어려움을 잘 넘어갈 수 있는 우리 지혜롭고 능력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